이거 웃자, 이거 웃자, 이거 웃자.
김 사장, 표정이 왜 그래? 고민 있어?
아, 다크서클이 무릎까지 내려오고구먼. 이거 웃자. 아주 그냥 미치겠어. 담배 냄새가 아주 더럽게 안 빠져.
아니, 탈취제 안 써?
아, 왜 안 써? 응? 어쩌다 탈취제, 찌하다 방향제 아주 그냥 안 써본 게 없구먼.
아무한테도 알려주지 않는 나만의 1급 비밀인데 따라와.
그런 게 있어?
눈 크게 뜨고 콧구멍 열고 잘 봐.
<laughs> 뭐야 이렇게 좋아? 아니, 근데 이거 뭐야?
담배 냄새 모든 항균 탈취 리프레시 에브리데이. 이거만 있으면 매일매일이 새 호텔이야!
Oh yeah, every day refresh. Oh yeah, every day refresh. Oh yeah, every day refresh.